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하지다죠. 자, 오늘의 컨텐츠는요, 이제 곧 추석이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곧 추석인데 남들이 내 용돈 다 받아가기 전에 지인들 찾아다니면서 용돈을 받을 생각입니다. 새해 인사, 새해가 아니지, 추석 인사를 드리고 세뱃돈을 받아오는 거지. 남들이 채가기 전에 말이야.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컨텐츠, 미리미리 컨텐츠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보세요. 미리미리 채가겠다는 의미로 좀도둑 같은 스타일로 왔는데 한번 인사를 하고 용돈을 한번 받아보도록. 자, 좋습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미리미리 컨텐츠 추석 용돈 받으러 가기 저랑 같이 가시죠. 언니들한테 한번 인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니들 안녕하세요.
어. 얼굴 왜 그래?
언니들 안녕하세요.
이게 뭐야?
뭐야 얼굴이 그게?
나가 빨리.
왜요?
안 돼, 안 돼.
아니 뭐가 안 돼요?
뭐야 오늘은 거지야?
여기 이렇게 오면 안 돼.
아, 네, 아니 왜요?
나가 빨리.
예? 뭐라고요?
거지 안 돼. 나가 나가.
아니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 아니 언니 들어가고 싶어서 저 더 들어가려고요. 예, 언니한테. 언니 문 좀 열어주세요. 언니 문 좀 열어줘요. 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
돼지 돼지. 뭐야 이거?
<laughs> 언니, 아니 언니들한테 또 이제 곧 추석이니까 좀 인사를 좀 드리러 왔는데, 아니 그래도 그냥 미리 왔어요.
추석 멀었어.
미리 인사를.
아, 그러니까 피곤해.
근데 왜 그러고 왔어?
아니 그냥 약간 컨셉 잡고 오면 언니들이 또 일하고 계시는데 또.
오늘 컨셉 거지야?
아, 여기 거지 들어오면 안 돼.
<laughs>
야 근데 잘생겼다.
저 잘생겼어요.
어.
약간 소지섭 같지 않아요?
어.
<laughs>
나랑 살래? 나랑 밥 먹을래? 나랑 죽을래? 나랑 밥 먹을래?
안 돼!
언니들, 아니 꼭 추석이고 하니까 언니들한테 인사를 하려고 왔어요.
유튜브야?
유튜브 아니 나 10,000명 있는 사람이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우리 지금 해지돼지 우리 돼지 군단들이 지금 여기를 다 폭발시킬 수도 있고, 여기 이 공간을 언니들의 공간을 폭발시킬 수도 있다고요.
오.
에?
그 돼지돼지 그거?
근데 아니 돼지돼지가 아니라 해지돼지. 자 다시 돼지돼지가 돼지돼지가 아니라
돼지돼지 아니야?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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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해지돼지. 해지돼지. 아니 우리 모두 다 같이 하자지.
돼지돼지.
자 그러면 언니들에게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아!
숭하다 진짜.
<laughs> 뭐라고요?
숭하다, 숭해.
숭하다가 뭐예요? 복숭하다?
아니 숭하다고.
그러면 그러니까 복숭하다.
흉하다고.
아, 흉하다고.
흉하다고.
아, 그게 사투리구나. 자, 또 그래서 제가 인사를 올리고 너무 너무 도둑놈 같잖아. 이렇게 500원만 가져가면.
아니, 얼굴이 도둑놈이야 지금.
자, 우리 언니들 추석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같이 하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추석 때도 근데 저래?
그래, 추석 때도 이거 하는 거야?
전하지 않나요? 자,
새해 복을 왜 지금 받아?
그니까.
<laughs> 너무 늦게 주네 니.
잘했습니다. 아니 뭐 용돈 달라는 게 아니라 뭐 덕담도 덕담.
뭐 주지? 뭐 가져갈래?
저거 하나 들고.
아! 돈 줘요! 이거라도 뭐 하나 가져갈래요. 아, 이거 많잖아요, 이거.
뭐? 야, 그
아, 언니들 이걸로 돈 버는 거 아니야? 나 그럼 이거 하나 가져가지. 어? 아, 나 그럼 이거 가져갈게요, 이거.
야, 니 그때 가져간
이거.
니 그거 야 그러면은 1분.
거. 고마워.
땡. 아, 돈 줘요, 돈! 돈 줘요, 돈!
미쳤는갑다 진짜.
나 저랬잖아, 돈 줘요, 돈! 나 줄 때까지 안 움직이지.
엄마야. 엄마야 미쳤대.
엄마야, 숭하다. 우리 친한
돈 주이소!
이런 거를 돼지돼지님들이 좋아해?
좋아하십니다.
와우.
또 언니들이 돈을 줘야 좋아하시지. 아, 돈 줘요, 돈! 내 돈!
옆에 가게에서 난리 나겠다.
저랬잖아, 돈 줘. 사진 찍지 말고 돈 줘. <laughs> 나 돈 줘.
조용히 해.
사진 찍었어요?
아니, 안 찍었어.
찍었으면 2만 원.
너 뭔데?
연금 복권.
우와.
아, 추첨일 2019 5월 1일이잖아!
그거 가져가.
나도 당첨 번호 초록색 있다.
아!
어?
나 안 줘.
500원 줬지?
응.
그거 딱.
20,500원이네?
응.
이거, 이 콘텐츠 괜찮네?
아,
돈을 받긴 받네, 그치?
니 그렇게 시끄럽게 하는데 그럼 어떡해?
어?
쪽팔려 죽겠다.
니 아까 언니 사진 찍은 거 다 올린다이.
아니. 아, 그거는 그러면 한 3만 원씩 더 주셔야 돼요.
싸다.
괜찮네.
싸지?
오케이, 오케이.
싸다, 싸다.
아, 만수무강 하시고.
응.
자, 오늘
아, 이제 챙길 거 다 챙겼다.
저 노리개 하나 들고 와.
저는 이제 어떤, 나 아무거나요?
제일 작은 거.
아, 왜요? 제 돈 걸로
제일 제일 작은 게 새로 나온 거야, 신상.
저 지금
저 봐봐.
그거 말고 그
열쇠고리로도 쓸 수 있어.
아니요, 신상까지는 안 가요.
아니 저 제일 작은 거.
아니요, 신상 홍보까지는 안 가요, 저는. 이거 신상 홍보까지는 진짜 절대로 안 가고, 약간 이거 그냥 철진한 건가, 이거? 홍보까지는 안 해줘.
안 지났어.
지금 받은 게 거의 지금 10,000원도 안 되기 때문에 신상 홍보까지는 안 되고, 이거 하나 이렇게.
아니 제일 작은 거 가져가라니까 저거.
아이, 저건 좀 너무하잖아요, 언니. 제일 작은 거는.
귀엽잖아.
그래, 그거 다 금이야. 진짜 금이야.
이거 진짜 금이야?
음.
그거 말고 그 금박.
금방.
그 귀걸이로 써. 그럼 돼.
예쁘다. 예쁘다. 오.
오, 거지 같다.
감사해요, 언니들. 그리고 언니들이 주신 이 놀이개들과 한복과 <laughs> 자, 한복과 언니가 주신 이 용돈을 가지고 자, 오늘 제 할당량을 채웠습니다.
안 좋거든 그거.
자, 오늘의 해지돼지 미리미리 컨텐츠 제1회 언니들한테 용돈 받기 오늘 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착하시네요.
해지대지 해지대지 우리 모두 다 같이 해지대지.